벼룩은 자기 몸 크기에 100배까지 뛸 수 있다고 합니다. 저도 이런 대회가 있는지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요. 실제로 1910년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열린 세계 벼룩 점프 대회 <laughs> 실제로 있었대요. 여기에서 33cm를 뛴 벼룩이 우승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잘 뛰는 벼룩을 10cm 높이의 유리컵에 오랫동안 가뒀다가 풀어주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실제로 실험을 해봤더니 놀랍게도 그 유리컵 높이만큼 10cm 밖에 뛰지 못하더랍니다. 아마도 유리컵에 부딪힌 그 머리가 부딪힌 벼룩은 세상의 높이에 대한 그 마음이 바뀐 것 같습니다. 이 벼룩들은 다시금 세상의 높이에 대한 자기의 마음을 바꾸지 않는 한 본인의 능력보다 더 낮게 뜀뛰기를 계속 이어갈 것 같습니다. 조선을 건국했던 태조 이성계와 무학대사의 이야기는 아주 유명합니다. 어느 날 이태조가 무학대사와 대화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대사의 얼굴을 자세히 보니까 돼지상입니다. 그려 껄껄껄 하고 웃더랍니다. 무학대사는 이태조를 쳐다보면서 말합니다. 임금님은 부처님상입니다. 그러자 이태조가 말합니다. 아니, 나는 자네가 돼지 같다고 했는데, 아니 자네는 어째서 내가 부처님 같다고 하는 건가? 무학대사는 시침을 떼고 말합니다. 한마디 합니다. 그거야 당연히 자기 마음의 모습 그대로 <laughs> 남의 얼굴이 보이기 때문이죠. 그렇습니다. 나는 내 마음이 부처님 같으니까 다 부처님처럼 보이고, 당신의 마음은 돼지 같으니까 나를 돼지로 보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자기 마음의 모습대로 생각하게 됩니다.
내 마음의 모습대로 세상을 보고 내 마음의 모습대로 행동합니다. 그게 사람입니다. 마음이 없으면, 내 마음이 없으면 보아도 보지 못합니다. 들어도 들리는 것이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지금 저의 설교를 들으시는 여러분도 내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들리기도 하고 들리지 않기도 하고 이렇게 듣기도 하고 저렇게 듣기도 합니다. 내 마음의 모습대로, 내 마음이 생긴 대로 듣고 깨닫게 됩니다. 중국의 공자에게는 안회라고 하는 아끼는 제자가 있었습니다. 공자가 어느 정도로 아꼈냐면 안회가, 그 제자가 32살에 일찍 세상을 떠났는데 그때 공자는 하늘이 나를 버렸다면서 아주 대성통곡을 했다고 합니다. 바로 그 사랑하는 제자와 함께 먼 길을 여행할 때의 이야기입니다. 양식을 구하지 못해서 일주일 가까이 굶었을 때 안회는 사방에 다니면서 식량을 어렵게 구해왔어요. 그리고 밥을 지었습니다. 얼마나 굶었든지 그 밥 짓는 냄새가 너무 좋아서 공자는 안회가 밥을 짓는 곳에 몰래 가봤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안회가 솥뚜껑을 열더니 밥을 집어 먹더랍니다. 공자는 속으로 삐졌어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나? 아무리 배가 고파도 그렇지 내가 인의 예지를 그토록 가르쳤는데 지가 먼저 처먹어? <laughs> 라며 마음이 상했어요. 그래서 은근슬쩍 그런 내색을 비추었더니 이를 눈치챘던 제자 안회가 공자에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제가 어찌 그럴 수 있겠습니까? 솥뚜껑을 열고 보니까 얻어온 쌀이라서 그런지 수수가 섞여 있길래 이 밥을 스승님께 그대로 드릴 수도 없고 버리자니 아깝고 해서 제가 수수만 골라 먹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공자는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사람의 눈은 믿을 수 있지만 때때로 믿으면 안 될 때가 있다. 또 마음을 의지하고 살지만 내 마음도 내가 믿지 못할 때가 있다. 아니, 절대 믿으면 안 될 때가 있다. 여러분, 편협한 마음은 내 마음이더라도 아주 위험한 마음입니다.
그렇습니다. 내 마음을 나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을 때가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잠언 16장 32절에 보시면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라고 말씀합니다. 자기 마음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은 성을 빼앗는 그 어떤 용사보다 훨씬 더 위대하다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문제는 마인드 컨트롤입니다. 내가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가? 바로 그것이 문제입니다. 그런데 결론은 Mind control by myself is impossible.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해요. 내가 내 마음을 다스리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여러분, 내 마음을 내 마음대로 다스리지 못한다는 사실을, 그 사실을 먼저 인정하셔야 합니다. 이걸 인정하면서부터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을 보면 이런 말을 하죠. 나는 내 마음대로 산다. 내 마음대로 살 것이다. 내가 생각한 대로 할 수 있다. 아주 자신만만하게 얘기합니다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대단히 철없는 이야기일 뿐입니다. 나는 내 마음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 이 사실을 깨끗이 인정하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윤리학에서는 생각과 마음이 함께하지 않는 행위를 행위라고 하지 않습니다. 생각 따로 마음 따로는 행동 따로 하는 것은 행동이 아니래요. 행위라고 인정하지 않아요. 왜? 그건 몸만 움직인 거잖아요. 내 마음이 문제라는 이야기입니다. 윤리학에서도 미국의 프랜시스칸 대학교의 종교학 교수이고 씨 뿌리는 자의 씨앗이라는 책을 쓴 브라이언 카바노프 신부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마음은 마치 정원과 같다. 그래서 잡초가 자라기도 하고 좋은 곡식이 자라기도 한다. 옳은 말입니다. 아주 옳은 말이에요. 그런데 이상한 것은 잡초는 심지 않아도 잘 나고 가꾸지 않아도 잘 자랍니다. 어렸을 때부터 그래요. 참 신기해요. 반대로 좋은 곡식은 좋은 종자를 가져다 심어도 잘 자라질 않습니다. 그게 사람의 마음이에요. 내 마음이에요.
그래서 잡초와 함께 곡식이 함께 있으면 어느 사이에 잡초만 무성해지고 곡식은 시들시들 말라서 죽어버려요. 농사도 그래요. 참 신기한 일이에요. 그래서 잡초를 제거하는 일이 바로 곧 곡식을 가꾸는 일입니다. 부지런히 잡초를 뽑고 제거해 주지 않으면 곡식이 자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똑같습니다. 알게 모르게 나의 못된 생각은 내 마음 속에서 계속 자라게 돼요. 잘 자라요. 내가 별로 노력하지 않아도 나쁜 생각은 너무 잘 자라요. 그러나 좋은 생각과 착한 생각은 아무리 애를 써도 어느 사이에 금방 시들어버리고 말아요. 우리 마음이 그래요. 그래서 어느 때는 내가 불끈 화를 냈다가도 깜짝 놀랍니다. 내가 나한테 놀라요. 내가 왜 화를 냈을까? 내가 이런 사람이었나? 내가 왜 그렇게 무서운 생각을 했을까? 내 마음이 이렇게 악한 마음이었나? 깜짝 놀랍니다. 놀랄 때가 많아요. 자, 이제 이런 내 마음을 누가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처참하게 기울어져 버린 내 마음에서 누가 나를 구원할 수 있느냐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첫째는 16절입니다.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바울의 기도예요. 너희 속사람, 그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길은 오직 이것뿐이다. 오직 성령으로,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하다. 너희 속사람을 성령의 능력으로. 이 말은 사실 내 의지 한참 이전의 일입니다. 내 생각이나 의지로 새롭게 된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내 마음을 주장하셔야만 내 생각보다 훨씬 더 먼저, 훨씬 더 깊은 곳에서부터 변화를 일으키셔야만 가능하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니고데모에게 가르쳐 주실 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모를 때가 많아요. 성령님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마음에 오셔서 내 마음을 주장하실 때 내가 모든 세상의 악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고 내 심령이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서 베드로가 성령에 충만하게 될 때 그의 어두웠던 과거, 그의 나약함을 이기고 오로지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 은혜에 충만하여 위대한 역사를 이루었던 사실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둘째는 17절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시고, 그리스도께서 믿음으로 내 마음에 예수님을 영접해서 예수님이 내 마음과 나를 이끄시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5장 7절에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렇습니다. 알게 모르게 예수님께서 나를 주장하시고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어서 내 마음을 다스려 주실 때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항상 내 마음을 지배할 수 있도록 날마다 믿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해야 하고 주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담아놔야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대체 누구입니까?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는 믿음이 있어야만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대충 교회를 다니는 것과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교회에만 나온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내 마음의 주인이 되실 수 있도록 내 마음을 예수님에게 바쳐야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내 마음을 다스려 주실 겁니다. 다스려 주십니다. 이것은 아주 희한하고 놀라운 능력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내 마음을 다스려 주실 때만 내가 자유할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이 자유할 수 있습니다. 셋째는 18절입니다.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이 말씀은 새로운 마음을 가진 새로운 사람의 윤리성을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아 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지식적으로 깨닫고 알아가야 합니다. 그 사랑을 계속해서 하루도 안 쉬고 매일 깨달아야 합니다. 깨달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돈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환경으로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은혜로만 내 마음이 깨끗해질 수 있고 굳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사랑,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깨달아갈 때, 깨달을 때 그 사랑으로 충만하게 될 수 있고 내 눈앞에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게 되고 내가 아닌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가 옛사람에서 벗어나서 교만한 나로부터 벗어나서 겸손할 수 있는 거예요. 겸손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내가 아닌 성령으로 말미암아 겸손할 수 있는 거예요. 몇 번을 맹세해도 안 됩니다. 아니, 교만한 사람이 맹세한다고 겸손한 사람이 됩니까? 오직 성령으로만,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만 겸손할 수 있고 겸손하게 될 때 비로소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우리 마음의 모든 고민과 고통은 단순합니다. 내 마음속에 아직 곧 교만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찌할 수 없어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을 다스려 주실 때만, 다스리실 때만 나에게 자유와 여유가 있습니다. 사랑과 겸손과 충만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려움이 없습니다. 내 죽음의 시간이 점점 나에게 계속해서 다가오고 있지만 확실한 종말과 미래가 나에게 보장되고 있기 때문에 내 마음에는 여유가 있습니다. 무슨 일을 만나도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사람도 사랑할 수 있고 저런 사람도 사랑할 수 있고 이런 일 저런 일 이런 환경 저런 환경에서도 기뻐하고 평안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예수님이 그 마음을 다스리는 사람은 세상을 어떻게 보는지 아십니까? 세상이 어떻게 보이는지 아십니까? 두 사람밖에 안 보입니다. 두 사람밖에 안 보여요. 사랑하는 사람과 불쌍한 사람만 보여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사랑해야 할 사람과 불쌍히 여기고 도와줘야 할 사람밖에 안 보여요. 이렇게 두 명의 두 가지의 사람밖에 안 보여요. 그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가족이나 다른 사람들의 허물이, 잘못이 먼저 보입니까? 그 사람들에게, 가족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못마땅한 점이 있습니까? 아직도 하나님의 사랑을 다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잖아요. 내 죄를 용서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그 엄청난 사랑을 깊이 깨닫고 감격하고 다시 세상을 보면 사랑하는 사람과 불쌍한 사람, 이 두 가지 사람밖에 안 보입니다. 아무런 허물이 보이지 않아요. 잘못된 사람을 보면 불쌍해요. 불쌍해요. 이것도 불쌍하고 저것도 불쌍해요. 나를 괴롭히는 그 누구도 불쌍하게만 보입니다. 나쁘게 보이질 않아요. 그리고 모든 사람의 장점을 먼저 보게 됩니다. 단점이 보이질 않아요. 세상이 그래서 아름답게 보이는 것입니다. 바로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시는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6.25 전쟁 중에 있었던 실화입니다. 실화예요. 아주 추운 겨울날 만삭인 어느 어머니가 아기를 낳기 위해 산파의 집으로 찾아가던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만 집에 도착하기 전에 갑자기 진통이 찾아왔고 어느 다리 밑에 겨우 자리를 잡아서 아기를 낳았습니다. 추운 겨울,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어서 그 어머니는 모든 것을 혼자 다 처리하고 나서 아기가 춥지 않도록 자기 옷을 모두 벗어서 아기를 감싸 주었습니다. 해산 직후 추위에 떨던 어머니는 그만 얼어 죽고 말았어요. 얼마 후 미군 장교 한 사람이 차를 타고 이 근처를 지나가다가 차에 휘발유가 떨어졌대요. 그는 부대로 연락을 취해놓고 차에서 내려 그 부근을 거닐다가 어디선가 아기 울음소리를 들었는데 아이, 깜짝 놀라서 달려가 봤더니 다리 밑에 아주 기가 막힌 장면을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어머니는 벌거벗은 채 얼어 죽어 있었고 어머니의 옷에 둘러싸인 갓난아기는 울고 있었습니다. 내가 여기서 차에 기름이 떨어진 것이 어쩌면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살리기 위함이었겠구나, 이렇게 생각했던 군인은 그 아기를 데려다가 양자로 삼아 잘 키웠습니다. 세월이 흘러서 그 아들은 미국에서 아주 훌륭한 성인으로 자랐고 자신의 출생에 대해 늘 궁금했던 아들은 어느 날 자기를 키워준 아버지로부터 자기를 낳아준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 아들은 어머니의 무덤을 찾아 한국에 왔습니다. 아들은 어머니의 무덤 앞에서 자기의 옷을 벗어 무덤을 덮고 울면서 말했습니다. 어머니 얼마나 추우셨어요? 나를 살리기 위해서 어머니는 그런 희생을 치르셨군요. 어머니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저도 벌거벗고 굶주린 사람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겠습니다. 어느 어머니가 자녀를 키우면서 쓴 글입니다. 아픈 아기를 돌보는 어머니의 마음이 아주 잔잔하게 녹아있는 글입니다. 엄마가 되고 나니 왜 그렇게 눈물이 많아지는지 이제야 조금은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아이가 자주 아픕니다. 이틀째 계속 열이 나고 기침하면 토하고 콧물도 계속 흘러나와서 코밑이 헐었습니다. 그런 아기를 보고 있노라면 차라리 내가 아팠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파서 끙끙거리는 아기를 돌보느라 밤새 잠을 설치고 아침이면 피로를 느낄 겨를도 없이 우리 아기 숨 잘 쉬도록 코가 뚫리는 방법을 찾아봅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도 이러시겠지 라고 생각해 봅니다. 아기를 낳고 키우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더 많이 알아가는 나 자신을 보면서 주님께 감사하는 오늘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은 안녕하십니까? 그 마음에는 지금 무엇이 가득 차 있습니까? 내 마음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이제 포기하세요. 제발 포기하고 사세요. 내 마음을 내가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내 마음을 이제 하나님께 모두 바치고 완전히 바쳐버리고 성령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구하면서 십자가의 사랑을 다시 확인하며 살아갑시다.
그러면 우리가 무슨 일을 당하든지 건강하면 건강한 대로 사랑을 확인하고 병들면 병든 대로 주님의 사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아닌 것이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충만하게 될 때 나와 우리 모두의 삶이 소중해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아름답게 보일 것입니다. 그때부터 정말 아름다운 세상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마음의 주인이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지금까지 그토록 엄청난 주님의 사랑을 받고 살면서도 아직도 그 사랑을 믿지 못하여 우리의 마음은 잡초로, 내 욕심과 교만으로 더러워지고 얼룩질 때가 많습니다. 주여 간절히 기도하오니 이제부터는 우리의 마음 중심에 주님을 모시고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사랑과 능력을 계속 확인하면서 늘 감격하고 찬송하며 진실하고 선하고 아름답게 살도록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